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 OLIVER. 팀보는 너랑 나 둘뿐이다.
정의의 이름으로.
적의 공격까지 30초.
친구들 팀보 오라래. 토르하지 왜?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야, 오른쪽에 트레 돌았어. 라인 있고. 야, 라인 올라간다. 오씨, 나 뒤질 뻔했네. <laughs> 야, 상대 라인 딸피. 야, 나 피 좀, 나 피 좀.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야, 나 피 좀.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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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릴게요.
야, 겐지야. 겐지 팀버 없지. 아, 들어와 있네. 저거 좀, 저 위도우 좀 봐줘. 나 궁 있거든? 라인 궁 있거든? 아, 이거 잘렸네.
아, 곤란한. 오!
살았다, 살았다.
아, 뭐 어떻게 할 수가.
음.
방벽이 없어가지고. 팀버 좀 와라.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B거점.
음. 음. Interesting. 음.
메르시 잘랐어.
오케이. 이걸 대가리 좀 보여줘야. 어우, 야. 그냥 우리 아나가 레벨이 되게 높으니까 그냥 믿고 쳐맞아도 되겠지? 까비. 오케이, 오케이. 그 말 아나가 그쪽에 있길래 안 줬는데 내가 갔어야 되는구나. 이거는 안돼, 안돼. 틀렸어.
야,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라인 한 대만, 라인 한 대만, 오케이. 아, 저, 못 죽였냐? 죽였다, 죽였다.
오케이.
우리 한 칸도 안 내줬어. 나 궁 있다. 라인 궁 있다. 라인 궁 있다. 나 궁 쓸 건데 겐지가 뒤에 좀 빠져있다가 내가 궁 쓰면 좀 잡아줘.
음.
라인 1층 오나보다. 오른쪽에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나 옆에 방벽 없다. 얘네 못 들어온다. 다시, 다시. 궁 아꼈어. 겐지야, 겐지야, 올라와봐. 야, 쏘리, 쏘리. 이거 하나만 잡아야 돼. 야, 한 마리, 힐러 한 마리 잘랐어. 힐러 한 마리 잘랐어. 못 들어와, 못 들어와.
나 궁 50%. 아, 야, 뭐야.
내 시종은 적을 몰아내.
야, 얘 너무 많이 살아있는데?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도시지.
아, 비비고 있다. 아.
모두 함께 싸웁시다.
1라운드 종료. 점수 0대 2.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정의의 이름으로.
빈둥거리는 건 영 적성에 안 맞는데.
자리야 하지 왜? 자리야 못하나?
공격 시작까지 30초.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아나 하지 말고 자리야 하면 되지 왜?
이제부터 죽여볼까?
메르시 있는데 왜? 괜찮아. 해봐, 해봐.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오른쪽.
그대들의 방패라네.
아, 라인 딸핀데 못 잘랐나? 야, 우리 다 죽었어? 메르시 잘라, 메르시. 아, 뭐야. 나 궁 있거든? 나 궁 있거든? 자리야, 나 들어갈 때 방벽 좀 줘. 방벽 줘, 방벽 줘. 아, 이걸. 야, 내가, 야, 메르시가 너, 아.
전원 처치.
아니, 내가 궁 써갖고 다 높였는데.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야, 힐이야 전혀 안 들어오고 나 다금이야 아직도. 야, 자리야, 자리야.
남은 시간 60초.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야, 잡어. 아, 방벽 좀 주지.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도대체 다 눕혀도 왜 못 자르냐. 나 이해를 못하겠네.
꼼짝 말라.
야, 라인 짤! 잡어! 야, 잡어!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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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지키겠어요.
야, 궁을 왜 썼어? 아유, 씨, 궁을 나오고 나서 써야지.
공격받고 있어요.
됐다, 됐다.
점수 2대 2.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우리 아까 누가 토르 하던데 토르 해보지 왜.
정의의 이름으로.
토르 하고 우리 거점 플레이 하는 게 어때?
와, 우리 팀 좀 봐. 진짜 잘할 거야.
음. 메르시도 거점에 있으면은 되니까 거점 플레이 하자.
적의 공격까지 30초.
토르 일로 와봐. 토르 일로 와봐. 포탑 여기 계단 일로 와봐. 여기다가 설치해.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거 고칠 때 여기 이렇게 숨어가지고 고쳐. 이렇게 뚝뚝뚝뚝 고쳐.
5, 4, 3, 2, 1.
거점 플레이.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피해, 피해. 다 왼쪽 온다. 다 왼쪽 온다. 아, 왼쪽 가지마, 가지마. 왼쪽 가지마. 내려오게 만들어. 내려오게 만들어. 얘네 들어오게 만들어. 들어오게. 포탑 있으니까 들어오게 만들어. 들어오게 만들어. 오케이, 오케이.
적을 몰아내야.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포탑 다시 설치하고. 포탑 너무 아래서 설치했어. 이거 안 보이잖아. 약간 위, 아니. 여기.
어디가?
됐어, 됐어. 딱 됐다, 됐다.
저기 저기야.
얘네 이제 오른쪽 온다. 오른쪽 온다. 오른쪽 온다. 나가지마, 나가지마, 나가지마. 거점 안으로, 거점 안으로. 들어오게 만들어, 들어오게 만들어. 나가서 싸울 필요 없어.
남은 시간 60초.
들어오게 만들어, 들어오게 만들어. 비켜, 비켜, 비켜.
아직 쓸모가
퍼져, 퍼져. 안 보이게. 얘네 들어오게 만들려고. 잡어. 저거 잡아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포탑 여기, 여기, 여기 설치 다시. 포탑 요번에 이쪽에다가 할까? 이쪽에다가? 여기다가?
30초.
여기.
치유 주문을 걸고
우리 시간 많이 끌었거든? 밀리더라도 괜찮아. 얘네 오른쪽 온다. 오른쪽 온다.
남은 시간 10초.
막았어. 막았어.
너프해 보시지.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토로 정말 잘했다, 너. 토로야, 이거 네가 막았어.
점수 2대 2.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정의의 이름으로.
저쪽 비슷한 플레이 할 수도 있어.
뼈 말게 내가 그대들의 방패라네.
오케이, 정크 좋다.
뒤로 오게나.
공격 시작까지 30초.
아니야. 잘하는 거 해. 잘하는 거. 굳이 자리아를 잘하면 해도 되는데 꼭 그럴 필요는 없어.
표적은 많은데 시간이 없네.
해 그러면 해. 우리 솜브라 하면 딜 모자랄 수도 있어.
5, 4,
또 뭐든 잘하면 해봐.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뭐야 이거. 정크 있다. 솜브라 그 거점 들어가서 어그로 끌어줘. 거점 들어가. 쟤네 지금 거점이 위험하거든. 야, 두 마리 잘랐어. 힐러 두 마리 잘랐어. 나 잘렸다. 됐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야, 솜브라 잘했다. 못 먹었어? 오케이.
승리.
다시 보고 싶으면 들어와.
잘가, 잘가.
수고링.
아, 수고리.
빠이빠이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구독하러 갑니다.
아, 근데 왜 갑자기 이제 와서 팀바고 그러냐? 아까도.
사실 이거 다 원래 디코 있는데 전 나만 마이크 쓸까 하다가 그냥 다 안 쓰길래 나도 안 씀.
오케이, 오케이. 수고.
원래 다 듣고 있었어요.
빠이빠이.
안녕히 가세요.
오, 메르시, 오, 27%. 오, 개못해.
야, 또 메르시 줘. 빨리 줘. 빨리 줘.
91. 빨리 빨리 오리
오케이, 오케이.
잔인한 인간들.
나이스.
잔인한 인간들.
빠이빠이.
빠이빠이.
바이바이.
아.